아바타 삼 콘스탄틴이 드디어 나오는 레전드 영화 후속작 라인업. 정말 기대되는 영화들이 많이 나오네요. 아바타 삼와 콘스탄틴이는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작품들이죠. 각 영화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. 아바타 삼 에버타 삼 감독 제임스 카메론. 개요. 아바타 시리즈는 혁신적인 비주얼과 깊이 있는 스토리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. 아바타 삼에서는 판도라 행성의 새로운 모험과 더 깊이 있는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전작에서 이어지는 캐릭터들의 성장과 새로운 캐릭터의 등장으로 더욱 풍부한 이야기가 기대됩니다. 콘스탄틴이 칸스턴틴 이 감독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음. 개요. 키아누 리브스가 주연을 맡은 첫 번째 영화 콘스탄틴은 독특한 세계관과 다크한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콘스탄티니에서는 다시 한번 키아누 리브스가 주연을 맡아 악마와 천사의 싸움 속에서 주인공 존 콘스탄틴의 새로운 이야기가 그려질 예정입니다. 이 외에도 많은 기대작들이 개봉을 앞두고 있어 영화 팬들에게는 정말 흥미로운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사랑받는 영화들이 후속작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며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또 공유드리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? 영상이 미흡하지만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. 구독 감사해요.